잠언 21장 25절 26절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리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아멘. 게으른 자는 게을러서 거둔 것이 없으니까 뿌린 것이 없고 거둔 것이 없어 죽겠죠. 그 당연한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본문 말씀은 게으른 자에게도 욕망이 있다 그럽니다. 일하기를 싫어하는 것이지 육신의 정욕이 없거나 그 정욕을 구하는 마음이 게으른 건 아니라는 겁니다. 솔직히 게으른 자가 갖고 있는 욕망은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을 하면 뭐라 그래요? 일의 결과 좋은 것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게 큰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는데 게으른 자는요, 일을 안 하고도 일한 자고 똑같이 얻고자 하니 그 욕망이 어찌 작다 할 수 있겠습니까? 더 크죠. 그죠? 내가 일을 안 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만큼 얻겠다. 얼마나 큰 욕망입니까? 그 얻고자 하는 마음, 욕망이 굉장히 큰 겁니다. 이 사람은요, 일하지 않고 일한 자의 열매를 얻고자 하는 욕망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뭘 하냐? 속입니다. 그죠? 정직하게 뿌리고 일한 게 아니고 속여요. 편법을 쓰고 과장하고 위장하는 데 능숙해야 합니다. 게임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예를 들어 체육 시간에 뭐 게임한다 하면 내가 실력이 안 되는데 이겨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우겨야죠. 그죠? 이기려면 우겨야죠. 그 아웃이다고 막 우겨야 되죠. 예. 그런데요, 그런 우기고 속이는 것도 하기 싫어요. 게으르니까. 우리가 무슨 말씀이세요? 음식을 떠고도 입에 넣기까지가 게으르다잖아요. 배는 고픈데. 뭐 어떻게 누가 떠먹여주게 만들어야죠. 그래서 속이고 편법을 쓰는 것도 다른 사람의 손이 할게 그렇게 만들어요. 이게 정말 게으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게으르고 악하다 같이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사람은 결국 그 욕망 때문에 죽습니다. 배고픈 채로 살다 죽는다는 그 정도 얘기가 아니고 욕망의 결과가 자기 살해로 귀결된다는 겁니다. 욕망의 결과가.
그러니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남을 속여서 먹겠다 하잖아요. 근데 이게 실패해가지고 못 먹고 못 먹고 굶어 죽는 게 아니라 일하지 않고도 일한 사람의 것을 내가 속여서 빼앗겠다라는 이 욕망 때문에 뺏긴 사람이 화가 나서 때려 죽이고 칼로 찔러 죽여버린다고요. 그 욕망 때문에 죽고요. 또 자기가 쓴 편법 때문에 올가매야 돼가지고 자기 스스로 불명예스럽게 사느니 차라리 죽겠다고 숨을 끊는 경우도 있고. 누굽니까? 가룟 유다 같은 경우 꼭 게으르다고까지, 아니 뭐죠? 게으름 정도로 표현하기는 부족하죠. 사단이 들어가 굉장히 약한 마음인데 결과는 그렇습니다. 자기 욕망 때문에 돈을 한 푼도 쓴 적이 없이 죽었잖아요. 내가 내 선생을 팔았다. 세상에 이 손으로. 그래서 자기 목을 매달아 죽어버렸지 않습니까? 내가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행한 거짓말이 화살이 되어서 나를 꿰뚫고 지나가고 위법한 행위에 합당한 처벌로서 그 처벌의 칼이 내 목을 쳐 죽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혼자 살겠다고 얘들이 그랬어 얘들이 막 그러다가 비겁한 놈 그러면서 걔가 먼저 죽는 그런 것처럼 말이죠. 이 사람의 욕망에 그 욕망이 결과를 내지 않고, 이렇게 욕망이 욕망의 결과, 속여서 먹겠다라는 먹음의 결과를 내주면 좋은데 내가 속여서 먹겠다는 그 욕망이, 그 욕망의 힘이, 또는 일하지 않고도 나를 먹게 해주는 그 욕망의 힘이 나를 그대로 죽이는 대로 방향을 바꿔서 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죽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뭐랄까요? 한 번 더 생각해 본다면요. 잠언 20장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로부터 비롯된다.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그러니까요, 지금 내가 어떤 뜻을 가지고 길을 막 걷는다고 하는데 그 끝이 사람이 계획하고 생각한 대로 안 된다는 경우입니다. 왜냐? 지금 이 걷는 발걸음의 속마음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속마음대로 행위대로 끝을 인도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계획한 대로 잘 안 돼요. 자기 계획은 내일이나 모레 되면 여기 가 있겠지. 그런데 눈 떠보니까 다른 데로 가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지금의 그 마음 상태라든지 행동을 보고 하나님이 맞다 한 대로 데려다 놓기 때문입니다. 안개 낀 날 저희 부모님이 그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섬에서 지금 일평생을 살았잖아요. 배를 타고 살았잖아요. 그런데도 바로 이 앞인데도 안개 끼달은 단 한 번도 제대로 목적지를 찾아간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분명히 이 눈앞이고 이대로 방향 딱 잡고 시작하면 되는데 절대 안 돼요. 절대. 한치 앞을 모르는 게 바로 안개 속이라 그러는데 실제로 악인의 발걸음은 한치 앞을 모릅니다. 근데 이 말씀 20장 24절 말씀이 어떤 말씀들이 이어있냐면 그 앞에 가면 봐보십시오. 20장에 보면 24절 앞에 여러 이야기가 있는데요. 17절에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 하나 후에는 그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누가 음식 먹으면서 나중에 모래가 가득 찰 줄 알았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 전혀 모르는데 속이고 먹은 사람의 입에는 하나님이 나중에 모래를 집어넣어 버린대요. 그래서 사람이 뭐라고요? 24절에 가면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속이고 먹는 사람이 내일 모레는 내 입에 모래가 가득 찰 것이다. 누가 이렇게 생각했냐 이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그 행위에 따라 인도하기 때문에 모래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19절 같은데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자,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자. 며칠 지나니까 야 재밌다고 너 또 누구 이야기 알고 있어 좀 해줘봐 이럴 줄 알았더니 저 새끼는 맨날 남 이야기하고 다닌다고 사람들이 쑥쑥 피해버린다는 거예요. 남 이야기 재밌는 걸로 친구 사귀려고 그랬더니 오히려 친구가 없어진대요. 누가 그럴 줄 알았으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번 뭐가 있습니까? 자기의 어머니나 아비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엄마 아빠하고 실컷 싸고 야 그래서 욕을 하고 누웠는데 그 뒤날 송장돼 버렸어요. 누가 그럴 줄 알았냐고. 그 다음에 21절에는요. 속히 잡은 산업, 이 조급하다 그랬죠. 때가 이르지도 않았는데 자기 유업을 빨리 달라 빨리 달라 하면서 탕자처럼 한 사람 어떻게 한다고요? 누가 돼지 먹는 열매도 못 먹을 줄 알았겠냐 하는 거예요. 그럴 줄 알았으면 아버지한테 그런 소리 안 했겠죠. 자기 손으로 원수 갚으는 자, 원수 안 갚아져요. 저울추를 속이면 많이 남을 줄 알았죠. 아니요. 하나님이 미워하니까 어떻게 해요? 오히려 더 손해만 손해보고 더 큰 도둑놈이 와서 내 거 돌아가는 거예요. 자, 이 사람들 다 보세요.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게으른 사람들이죠. 다 악을 행하고 편법을 행하고 득을 얻겠다, 이득을 얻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자기 생각에는 다 될 줄 알았죠.
그 결과 나 배를 부르고 즐거울 줄 알았죠. 근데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에게 한마디예요. 너의 생각과 다른 결말을 보게 될 것이다. 왜? 나 여호와가 살아있으므로. 너 그런 식으로 못된 욕망을 가지고 편법을 쓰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부모를 저주하기까지 하는 너 그렇게 하면 잘 될 것 같고 성공할 것 같고 이득 볼 것 같지. 조금만 기다려봐. 네 생각과 완전 다른 결말을 보게 될 거야. 즉 그 못된 욕망 때문에 네가 죽는 것을 네 눈으로 볼 것이다. 하나님 무서운 경고입니다. 게으른 자는요, 즉 게으르면서 악한 자, 반드시 악하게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자기 생각과 다른 결말을 볼 것이고 그 차이는 매우 클 것입니다. 우리 말씀처럼 일하지 않는 결과, 즉 일하지 않아서 배만 고픈 것이 아니고 일하지 않고도 일한 자의 것을 먹겠다는 그 불의한 생각에 대한 결과를 맛볼 것이기 때문에 큰 낭패를 당하고 말씀대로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26절은 바로 이 사람의 욕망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고발해 줍니다. 야, 좀 일 좀 안 했다고 그럴 수 있나요? 말씀했죠. 오늘 본문은 일하지 않는 게으른 손만 말하는 게 아니라 게으른 자의 속에 있는 욕망을 지금 주제로 말씀하는 거예요. 어떤 욕망 때문이냐? 우리 번역에는 어떤 자는 이렇게 돼요. 원문은 어떤 자가 아니에요. 왜 이렇게 지금 했는지 못된 사람들의 이 서양 번역을 따라간 건데, 그는입니다. 그는 그 사람. 어떤 그 사람이죠? 앞에요. 게으른 자. 그러면서도 못된 욕망을 갖고 사는 그 사람. 이 사람은 어떤 욕망을 갖고 사냐 했더니 일하지 않고도 일한 사람하고 똑같이 먹겠다는 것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불의하게 얻은 거를 절대 나누지 않고 혼자 먹겠다는 욕망도 갖고 있어요. 보십시오. 그는 온종일 욕심만 부리나. 어떤 자가 아니고 그입니다. 그 사람은 종일 탐하기만 한다 그랬어요. 항상 가지는 것만 생각하고 주는 법을 생각한 적이 없어요. 이 사람은요, 누가 주라 하면 어떻게 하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만 해요. 근데 그 길을 넘어가지고요, 애시당초 주면 안 된다는 법을 만들어요. 남에게 나누면 안 된다는 법, 그게 자기 속에 있어요. 그래서 그걸 뭐라 하냐면 이게 나는 삶의 원칙이야, 뭐 이렇게 말한다든지 무슨 말도 안 되는 개똥 철학이나 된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안에 있는 욕심이 특별한 자기만의 어떤 삶의 가치 발견의 그 노하우나 되는 것처럼 자랑해요. 그러니까 불쌍한 사람이 앞에 있는데도 주기 싫으니까 이거를 나는 인색한 사람이다 이런 표현한 게 아니고, 주지 않아도 되는 어떤 내면의 법을 스스로 만들어요. 떳떳하다. 나는 돕지 않은 것이 오히려 떳떳하다. 왜냐하면 말이지 이게 사람을 자꾸 도와주면 그것이 뭐냐 뭐냐 하면서 막 이유를 만들어내요. 굉장한 어떤 인생 철학 갖고 있는 것처럼 말해. 눈앞에서 죽어가는 사람 보면서도. 그러면서 자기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남의 거를 다 뜯어먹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요, 자기 배고플 때 위험에 빠졌을 때 돕는 자가 없이 죽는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제가 성경에 보니까 말이죠, 잠언 안에 게으른 자에 대한 말씀이 얼마나 많냐. 오늘 우리가 본 것까지 8번, 8절, 9절 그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잠언 3분의 2 읽었잖아요. 3분의 1 읽었는데 게으른 자는 게으른 자는 게으른 자는 이야기가 8, 9번 나옵니다. 예를 들어보면 잠언 15장 19절, 19장 15절, 19장 24절, 18장 9절, 13장 4절, 12장 24절. 맨 끝에 12장 24절은 부지런한 자의 손은 다스릴 것이라 게으른 자는 조공을 바치게 된다. 그런 말씀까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더 있습니다. 게으른 자에게 이렇게 왜 많이 나올까? 근데요, 이해가 돼요. 나는 이해가 돼요. 우리가 다투는 여인과 사는 것이 이게 한 3번 정도 나왔잖아요. 다른 말씀들에도 한 3번 나오는 말씀들이 있죠. 근데 게으른 자 이야기는 그렇게 3번 반복한 말씀에 비하면 지금 더 3배가 더 많이 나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많이 나온 거야 했더니 사람들이 갈수록 욕심은 커지는데 게으르지는 거예요. 얼마 전에 대통령 후보들 중에 이런 공약한 사람이 있었잖아요. 주 4일 일하는 복지국가. 제가 말 안 된다 그랬잖아요. 복지는 잉여 소득이 있어야 가능한 거라고 했어요. 모든 사람이 자기 벌어서 먹는, 딱 법만큼 먹는 정도 아니라 먹고도 남는 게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것을 남한테 나눠준단 말이에요. 근데 주 4일 일하고 어떻게 복지국가 되겠다는 겁니까? 완전 도둑놈 심보 아닙니까? 주 4일을 일하고 엊그제 보니까 65세 이상은 뭐 임플란트도 2개 공짜로 해준다는데 국가에서 말이죠. 그 돈은 어디서 나오냐고요. 예? 학생들 급식 공짜로 먹는 그 돈은 어디서 나오냐고요. 주 4일 일해서 나옵니까 그게?
근데 그게 공약이고 그게 삶의 원칙인 것처럼 말한다 이 말입니다. 사람들이 열심인 것 같지만 그거는 남보다 더 먹으려는 욕심이 커서 스펙 쌓느라고 열심이지 그 자체가 일하는 열심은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10살만 먹어도 실제로 소득이 나오는 땅 파는 일에 부모와 함께해요. 그리고 밥 한 그릇을 먹는다고요. 근데 지금은 30, 40 될 때까지도 시험 준비한다고 이러면서 어떻게 해요? 남이 벌어놓은 걸 먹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봐보세요. 그리고 내가 30, 40 되면 어떻게 해요? 물론 세금도 내겠지만은 나누는 게 굉장히 인색합니다. 옛날보다 훨씬 인색해요. 모든 일이 바로 생산적인 일이 돼야 한다 그런 말은 아니에요. 즉시로 생산은 아니더라도 더 많은 생산을 위해서 준비 기간이 필요한 거, 사전 작업이 필요한 거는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갈수록 놀고 먹겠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몇 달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살면서 대통령 선거를 몇 번이나 해봤는데 세상에 돈을 공약으로 내는 거는 선거는 갈수록 더한다. 어떤 후보라도 돈 이야기를 안 꺼내는 후보가 없더라. 옛날에 뒤로 몰래 주는 봉투였단 말이에요. 지금은 대놓고 내가 대통령이면 이 돈 주겠다 저 돈 주겠다 막 그런다고요. 성격으로 보면 그게 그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오히려 더 많이 주겠다는 거예요. 물론 나라가 옛날보다 부자가 됐으니까 줄 수 있으면 좋죠. 그런데요. 남는 돈입니까? 모자란 돈입니까? 국가 빚이 지금 몇 조인지 아세요? 갚아야 되는 돈이에요. 국가 빚이. 그 빚을 져서 준다는 얘기예요. 성경에 뭐예요? 사랑의 빚 외에는 지지 말라 그랬죠. 우리 개인도 1푼이라도 빚을 지면은 그 1푼 때문에 집 전체가 경매로 넘어가요. 1원이라도 덜 갚으면 그 1원을 받겠다고 집을 경매로 넘겨버린다고요. 그러면은 1억, 교회 집이 10억이다. 그럼 어떻게요? 1원을 취하고 세금 떼고 어찌해서 9억이 남아도 그걸 돌려줄지언정 당신 집 팔으라 그래요. 1원 때문에. 이게 빚이에요. 그래서 국가부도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국가부도가 되면 트럭에다가 돈을 이렇게 쌓아가도 라면 한 봉지밖에 안 줘요. 그래서 돈으로 방석 만들고 돈으로 막 날려버리고 돈으로 비행기 접고 그런 일이 실제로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바로 이게 문제라고요. 이 게으른 자들은 이런 생각으로 살아요. 지금 왜 이렇게 게으른 이야기가 많을까? 이제 잠언 아직 10장 더 읽어야 되는데 또 나올 겁니다, 분명히. 그러면 와, 게으른 자 얘기가 이렇게 많다. 왜? 지금 지혜를 가르치고 있잖아요. 지혜 없는 세대가 되면 게으르고도 부지런한 자처럼 먹겠다라는 사람들이 가득한 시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의인은 어떻게 합니까? 열심히 일하죠. 성실하게 뿌린 대로 거두겠다는 게 의인입니다. 그리고요, 베풉니다. 이 사람의 원함은 어디냐면 베푸는 데까지 가는 거예요. 원함이. 근본적으로 다른 거죠. 여러분, 이 생각의 차이가 얼마나 큰가 보세요. 나는 뿌리지 않고도 가장 많이 뿌린 사람처럼 먹고 살겠다. 그래서 눈이 막 이런 사람하고 나는 뿌린 만큼만 먹겠다. 나는 내가 좀 덜 먹더라도 남을 돕겠다. 완전히 다르잖아요. 생각이 근본적으로 달라요. 여러분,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종이 왔을 때 물을 길어주고 낙타들까지 물을 길어 마시게 했어요. 그것을 보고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보석들을 줬어요. 팔찌, 귀걸이, 목걸이 막 주면서 이삭의 아내가 되게 했어요. 그죠? 이게 바로 의로운 자가 받는 상입니다. 나사로의 여동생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나갈 때마다 모셔서 식사하게 했어요. 다윗은요, 나발의 양떼를 칠 때 뭐라 했냐면 배가 고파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양떼를 손 안 댔다 그랬어요. 오히려 지켜줬다 그랬어요. 또 다윗은요, 자기 가족들이 그 아말렉 족속에게 싹 납치되어 가고 재물이 빼앗겼을 때 쫓아가다가 이놈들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데 바빠 죽겠는데 하여튼 길 가보니까 어떤 사람이 허기져갖고 쓰러져 있는 거예요. 애굽 사람이에요. 내가 뭐하러 애굽 사람을 도와줘. 옛날 역사를 생각해도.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바쁘고 식구들을 찾아도 이 죽어가는 사람을 놓고 할 수 없다 했고 애굽 사람을 거둬들여서 먹여주고 쉬게 해주고 돌봐줬더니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근데 이 애굽 사람이 바로 그 아말렉 사람들이 버린 자였어요. 그래서 아말렉이 어디로 왔는지를 가르쳐줘서 싸우고 이기고 식구들 다 찾아오고 재물 도둑맞은 거 다 찾아오고 오히려 더 많이 찾아오고. 보세요. 아끼지 않고 베푸는 자가 이렇게 복을 받는 겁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 따라온 여인들을 봐보십시오. 그 여자들이 예수님 부활 처음 봤어요. 자기들의 물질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긴 그들에게 예수님이 부활의 소식, 기쁜 소식을 제자들보다 먼저 알게 하셨어요. 빌립 집사, 사도행전에 나오죠. 바울이 지나가다가 그 집에 들렸어요. 항상 기쁘게 맞아주고 쉬게 해줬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또 뭡니까? 자주장사 루디아, 이 사람들 역시 아낌없이 바울과 그 선교사 일행들을 돌봐주고 후원하고 그랬어요. 이 사람들 중에 하나님께 상받지 못할 사람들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다 큰 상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25장 34절 이하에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요. 얼마나 위대한 선언입니까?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요. 다 아느냐니까 제가 다 안 읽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너희가 내 주릴 때 먹이고 목마를 때 마시고 헐벗을 때 입어주고 입혀주고 옥에 갇힐 때 찾아왔다. 우리는 그런 적이 없어요. 의인들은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악인들은 안 해놓고도 그 좋은 일 나도 했다고 막 끼려 그러는데 의인들은 제가 그렇게 좋은 일까지 했을까요? 기억이 우리는 없습니다 했더니 지극히 작은 자에게 너 한 적이 있지. 그때 그런 적 있지. 예, 그거 나한테 한 거다. 우리 주님 그러시잖아요. 의인은 아끼지 않고 베푸느니라. 참 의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피와 물을 다 쏟아주셨습니다. 자기 몸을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나 때문에, 나를 위하여. 그리고 하늘에 오르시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낌없이. 그래서 성경에도 뭐라요? 성령을 보내시, 아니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보내시니까 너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우리 주님은 사람들에 의하여 희생당한 자가 아니고요. 정의를 잘 내려야 돼요. 예수님 하신 일에 대하여. 그냥 단순히 희생당한 뭐 도둑 강도에게 맞아 죽은 자가 아니고요. 죄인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준 분입니다. 네, 내어준 분. 순교자는 악인들에 의하여 목숨을 잃은 자가 아니고 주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놓은 사람들입니다. 여기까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의인은 아낌없이 베푸느니라. 내가 예수 때문에 죽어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라 나는 예수님께 내 목숨을 드린다. 왜? 주님이 악인들에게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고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나도 주를 위하여 나의 삶을, 목숨을 드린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악인은 남의 것을 내 것으로 삼고자 끝없는 악한 생각을 갖고 살지만 의인은 자기 것을 형제를 위하여 내어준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를 의롭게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